티비 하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켓몬빵을 뜯어볼 거예요. 드디어 구했네요. 피카피카 달콤
승겸이 오빠 하는 거야. 우리 친구 엄마가 이, 아니, 이모가 어, 승겸이 오빠 이모가 우리 친구 이모가
피카피카. 그거는 설명해줄 필요가 없잖아. 피카피카 달콤 앙버터 샌드. 피카츄 귀여워요. 몽송몽 띠부띠부 실도 있고 예전에 크래비, 크래비랑 아보크를 구했었어요. 음, 그러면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내가 열래 스티커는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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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그래, 잠시만 이거 이거 편집해줄 거야? 엄마 편집해줄 거야? 어, 엄마가 편집해줄게. 가위로 오려볼게요.
어, 냄새가 풍기죠? 그죠? 맛있는 냄새 나죠? 아, 맞다. 당신들은 냄새가 안 나죠? 저만 냄새가 나죠? <laughs> 깜빡했어요.
뭐래?
죄송합니다.
이 엉뚱한 매력이에요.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자, 열었습니다.
액등의 매미. 아, 내가 할 거야.
자, 일단 빵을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거 먹으면 안 돼.
안 먹어. 띠부띠부씨.
예.
자, 띠부띠부씨 아직 까지 마. 아, 아직 까지 말라고. 빵이 이렇게 있어요. 빵이 있습니다. 맛있겠다. <laughs> 자, 이제 띠부띠부씨를 까볼게요. 그, 뭐가 나? 까는 걸 보여줘야지. 성질도 급해. 진짜 짜증나.
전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있잖아요. 껍질이 예쁘네요. 파란색이에요.
껍질이 없는데.
껍질이 이거라고.
알겠어. 벗겨봐. 뭐가 나올지. 이, 이상해 씨가 나왔네요. 너무 귀여워요.
자고 있는 이상해 씨예요.
여기까지 하소.
웃고 티비예요. 아니, 아, 울고 있는 게 아니라 웃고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야! 안녕.
어, 잠깐만 아빠한테 보여줘.
네, 이동했습니다. 편집작가님 편집해주세요. 자, 이제 엄마 편집해주세요. <laughs> 자, 이제 제가 소윤이가 화장실 간대. 화장실 가는 동안 일단 먹어볼게요. 헤헤. 맛있겠다.
완성이야. 마음에 들어?
잠시만요.
난 여기 있는 이 알록달록한 색깔들이 너무 좋아. 설마 무슨 소린지 알지? 매직하우스 물품이 왔나 봐. 뭐가 왔는지 가보자. 안녕 판다냥. 오늘의 야옹야옹 매직캠을 열어볼 준비 됐어? 나도 됐어. 자, 그럼.
맛있어요.
우와, 이거 너무너무 예쁘잖아.
근데 팥이랑 치즈가 들어있어요.
위에 야옹야 멋진 부활절 알들로 가득 꾸며져 있어.
먹어볼게요.
게다가 예쁜 화관도 있네. 그럼 이제 열어보자.
팥맛이 강하네요.
부활절이랑 관련된 거 아니야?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을래.
그래요.
내 말이 맞았어.
요구르트도 먹어볼게요.
아주 귀여운 부활절 바구니야.
편집자까지 편집해주세요.
게다가 아주 작고 귀여운 알도 있어. 이 반짝이는 주황색.